오직 난임만을 연구하는 마리아병원. 미세한 차이가 큰 결과를 낳습니다. 엄마의 몸속에서 수정된 배아는 난관에서 자궁까지 많은 자극을 받으며 이동합니다. 난관의 주기적인 수축운동, 난관세포의 섬모와 난관 속 유체의 흐름을 타고 조금씩 자궁으로 향해 착상하는 것이죠. 이때 배아가 망가지지 않냐고요? 오히려 대사 과정에서 발생하는 유해한 물질이 제거되고 배아의 발생에 자극원으로 작용해서 분화와 유전자 발현에 도움을 준답니다. 현재까지도 대부분의 국내외 난임센터에서는 수정을 확인한 후 이식 또는 냉동 전까지 인큐베이터 안에서 너무도 정적으로 배아를 배양합니다. 더 건강한 배아를 얻기 위한 선택. 미세진동 배양, Micro Vibration Culture System. 이천십이 년 마리아병원은 국내 최초로 동적 배양의 임상 적용 필요성을 인식하고 미세진동 배양 플랫폼을 도입했습니다. 자연임신에서 배아가 받는 자극과 유사하게 미세한 진동을 전해서 배아의 발생과 발달을 돕는 원리입니다. 미세진동 배양 시스템을 난소 저반응군 환자에게 적용한 결과 배반포 발생률과 임신율의 차이가 나타났죠. 이는 국외 학회와 학회지의 발표에 많은 주목을 받기도 했습니다. 원래 자연임신된 배아는 난관을 통해 자궁으로 이동하는 동안 다양한 외부 자극에 영향을 받습니다. 이러한 자극은 배아를 성장시키는 동력이 되기도 하죠. 임신과 출산은 엄마의 몸에서부터 시작돼 끝납니다. 외부에서 수정이 이루어지는 시험관 아기 시술도 자궁 내 생리적 환경을 이해해야 효과적이라는 사실 잊지 마세요. 믿을 수 있는 시작, 마리아와 함께하세요. 희망이 생명을 만듭니다. 마리아병원.